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여섯 개. <laughs> 여섯 개 체크해 주세요. 여섯 개. 다음 분. 음. 다음 분. 여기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예, 양일홍님. 자, 솔로. 어, 자, 준비해 주시고. 어, 들어가실 거예요? 어, 오케이. 자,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 야, 스물다섯. 야, 이거 신기록이네요. 어? 현재까지 저분이 일 등이에요. 어. 자, 이번에 다시 한번 또, 어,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네, 안경숙입니다.
안경숙님 메모하세요. 자, 스물다섯 개. 아까 스물세 개였나요? 스, 스물한 개, 스물다섯 개. 자, 이번에 기대됩니다. 자, 준비하시고, 준비. 하나. <laughs> 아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기회 드릴게요. 아니, 왜 어, 어쩌다 그러셨어. 자, 다시 한번. 자. <laughs> 아니, 왜 안 줘요? <laughs> 자, 다시 준비. 하나, 둘. <laughs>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예. 자, 어. 자, 이건 개인, 개인 기록입니다. 개인 기록. 자, 나오세요. 음. 아유, 자, 이번에 자신 있어요?
네, 자신 있습니다.
<laughs> 아니, 근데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이경자입니다.
이경자님, 체크하세요. 메모하세요. 자, 스물하나, 스물다섯. 그 다음에 이번 기대됩니다. 자, 준비.
그렇지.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 야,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아, 이거 아까워라. 너무 빨랐어.
거기를.